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하나님께서 주 예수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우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치유 찬양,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아멘. 시편 팔십사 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요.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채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저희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에 그곳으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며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저희는 힘을 얻고 더 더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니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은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성경대로 주 예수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주 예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 주 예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 후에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열두 제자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오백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시리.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시편 팔십오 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로 돌아오게 하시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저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셀라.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발본하시겠나이까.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뻐하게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뻐하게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우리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의 여호와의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대저 그 백성, 그 성도에게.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시리. 성경대로 주 예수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주 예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